어머, 밥하기 귀찮은 날 있잖아요. 그럴 때 딱 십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마법의 레시피 다짐육 양배추 볶음. 이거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침샘 폭발하는 다짐육 양배추 볶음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재료 준비 이렇게 하면 돼요. 주재료 다짐육 이백 그램, 양배추 사분의 일 통, 대파 이분의 일 대, 청양고추 한 개. 매운 거 좋아하면 더 넣어도 돼요. 양념은 간장 두 큰술, 굴소스 한 큰술, 설탕 이분의 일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후추 톡톡. 어때요? 재료 진짜 간단하죠? 냉장고 털어서 있는 재료들로 뚝딱 만들 수 있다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 재료 손질은 양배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대파랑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주세요. 너무 얇게 썰 필요 없어요. 볶으면 다 숨이 죽으니까. 다짐육 볶기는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다짐육을 볶아줍니다. 뭉친 부분은 젓가락으로 톡톡 풀어주면서 볶아주세요. 다짐육이 어느 정도 익으면 대파랑 청양고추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향긋한 냄새가 솔솔 올라올 거예요. 이제 양념 차례. 간장, 굴소스, 설탕, 다진 마늘, 후추를 넣고 세킷세킷 양념이 골고루 섞이도록 볶아주세요. 굴소스가 들어가서 감칠맛이 진짜 끝내준다고요. 마지막으로 양배추를 넣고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야 양배추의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요. 너무 오래 볶으면 물러지니까 주의하세요. 자, 이제 완성. 밥 위에 슥슥 비벼 먹으면 아, 상상만 해도 군침 도는 비주얼. 맛있게 먹는 팁. 반숙 계란 프라이 하나 톡 올려서 같이 비벼 먹으면 진짜 꿀맛 보장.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마지막에 고춧가루 살짝 뿌려주세요. 풍미가 더 살아나요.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뜨리면 고소함이 폭발. 깨도 솔솔 뿌려주면 더 예쁘겠죠? 어때요? 정말 쉽고 간단하죠? 재료도 구하기 쉽고 만드는 방법도 초간단. 오늘 저녁은 다짐육 양배추 볶음 어떠세요? 분명 밥 두 그릇 뚝딱 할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맛있는 레시피로 만나요.